안녕하세요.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 아, 왜 이래? 이러지 말라니까. 정말로 이번에는 코리아 오픈 총정리 해야 된다고. 아니 근데 권순우 선수가 이렇게 잘하는데 어찌해? 한국과 일본은 뗄 수 없는 관계가 맞는 걸까요? 코리아 오픈에서 니시오카 선수가 우승하더니 라쿠텐 재팬 오픈에서 권순우 선수가 드디어 2회전 슬럼프를 깨고 8강에 안착했습니다. 8강에 안착한 것도 쉽게 한 건 아닌데요. 세계 23등 드미노 선수를 이기면서 먼저 시작을 했고요. 이후 바로 맥킨지 맥도날드 선수를 이기면서 8강에 가장 먼저 올라갔습니다. 8강 상대는 페드로 마르티네즈 선수인데요. 랭킹으로 따지면 68등과 권순우 선수의 120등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 선수는 올해 초 칠레에서 펼쳐진 산티아고 오픈에서 우승을 하면서 250점을 받은 게 있어서 등수가 지금 현재 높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권순우 선수처럼 투어 타이틀은 그거 한 개만 갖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기세는 좋지 않습니다. 라쿠텐 재팬 오픈에 오기 전까지 이 선수 8연패를 했어요. 코리아 오픈에서는 맥도날드 선수에게, 그리고 그 전에는 챌린저 292등 선수에게도 지고 US 오픈에서 1라운드 칼탈락을 하는 등 기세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승을 한 산티아고 오픈은 클레이 코트고요. 최근에 계속 지고 있는 건 모두 하드 코트들이었습니다. 권순우 선수의 공은 공격적이고 빠르기 때문에 하드코트에 좋은데 더더욱 권순우 선수가 충분히 해볼만 하다는 말씀. 이건 김칫국 아니죠? 그죠? 금요일날 지켜보면 되는 거죠. 그죠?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되면 티아포 선수와 케르마노비치 선수 중에 승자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경기에서 케르마노비치 선수 거의 떨어질 뻔했어요. 그러다가 간신히 간신히 에반스 선수를 잡고 올라왔는데요. 둘의 전적에서도 티아포 선수가 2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티아포 선수가 올라간다고 보면 좀 재미있는 대결이 성사되는데요. 바로 권순우 선수와 티아포 선수의 대결이 되죠. 권순우 선수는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오래간만에 얻는 겁니다. 왜냐면 티아포 선수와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도쿄에서 졌어요. 언제 졌을까요? 바로 작년 도쿄올림픽 때 무참히 깨져버렸는데요. 와, 근데 다시 도쿄에서 맞붙는다고? 이거 각본을 누가 쓴 걸까요? 드라마가 되려면 이겨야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결승인데 너무 김칫국 마시면 댓글에서처럼 김칫국 뉴스가 돼버리니까요. 티아포와 맞붙는 것까지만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 권순우 선수의 등수는 어떻게 변할까요? 현재까지 90점은 확보해 놓은 상황입니다. 만약 내일 경기에서 안타깝게 진다고 하더라도 90점이 추가되는데요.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541점이 되면서 간신히 100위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에 내일 경기에서 이기게 된다면 180점을 확보할 수 있게 되면서 80위대로 치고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올해 내내 경기가 안 풀리기도 한 게 있었지만 점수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많이 올라가야 받는 점수도 배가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한번 받을 수 있을 때 기세를 몰아서 땡겨야 하는데 말이죠. 권순우 선수가 계속해서 2라운드 이후 올라가질 못하다 보니 점수가 쌓일 겨를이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우주의 기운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테니스를 좋아하는 성시경 님도 일본에 가서 권순우 선수를 응원하는 것 같았는데요. 물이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죠. 그죠? 권순우 선수 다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일본에서 한번 우승, 아니 일단 내일 이겨보자. 예, 그렇게 한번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경기는 내일 티아포와 케르마노비치 경기가 끝나고 바로입니다. 아마도 2시 반에서 3시 정도면 경기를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꿀잼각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티아포와 케르마노비치 경기는 1시부터 시작이니까요. 그때부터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 시청, 회사에서 몰래 시청, 도서관에서도 숨죽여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계는 스포티비에서 할 예정이고요. 부디 승리해서 라쿠텐 재팬 오픈을 주말에 편하게 볼 수 있게 해줘. 순우야 화이팅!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테니스를 재미있고 신나고 똑똑하게 즐길 그날을 위해 오늘도 저 테니스 마스터는 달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